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그동안 영웅님이 영국 출장을 다녀온 것이 아니냐는 팬들의 의견들이 있었는데 인스타그램에 영웅님 사진 한 장이 공개되면서 어느 정도 윤곽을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동안 영웅님을 영국에서 보았다는 여러 팬들의 목격담이 전해지면서 궁금증을 불러왔는데, 제가 직접 사진을 면밀히 분석해본 결과 영웅님이 영국 맨체스터에 있는 샘블즈 광장에 다녀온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네요. 실제로 이곳은 축구 팬들에게는 잘 알려진 곳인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영웅님이 이곳 맨체스터 샘블즈 광장을 방문한 다양한 근거와 당시 상황을 종합하고 그동안 전해진 팬들의 목격담을 토대로 영웅님의 영국 방문 일정에 대해 다각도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정말 열심히 자료를 찾고 다양한 상황을 검토해서 확인한 내용이니 꼭 영상 마지막까지 재미있게 즐겨주시면 좋겠네요. 첫 번째 뉴스는 앵콜 콘서트 소식입니다. 영님의 앵콜 콘서트 티켓팅 오픈 일정이 공개되면서 여러 언론사에서는 일제히 주요 뉴스로 이번 상황을 보도해 주었는데요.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보여준 영님의 콘서트 피케팅 모습을 이번 앵콜 콘서트에서도 예상이 된다며 놀라운 기록을 기대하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네요. 실제로 한 언론사에서는 임영웅 앙코르 콘서트 20일부터 피케팅 전쟁 예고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주면서 그동안 7개 도시 21회차 전석 매진을 기록했던 영님의 콘서트는 이번에도 티켓팅 전쟁이 예상된다며 이번 앙코르 콘서트 또한 놀라운 티켓팅 기록을 세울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언론에서는 임영웅표 효도대첩 또 열린다, 앙코르 콘서트 일정 대공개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지난 5월에서 8월을 뜨겁게 달궜던 영님의 콘서트 무대를 다시 한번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드디어 열렸다며 그래서 더욱 치열한 피케팅을 예상한다고 전했는데요. 실제로 이번 콘서트는 기사 제목처럼 부모님을 위한 자녀들의 효도를 위한 티켓팅은 물론 영님의 젊은 팬들도 많기 때문에 자신이 직접 보기 위해서 티켓팅에 참가하는 팬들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엄청나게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아주 재미있는 제목의 기사도 있었는데요. 캘린더 박제 필, 임영웅 콘서트 티켓 예매 오프닝 공개, 살 떨리는 암표 가격 얼마길래 라는 제목의 기사는 이번 서울 콘서트 티켓팅이 오늘 27일 오후 8시에 예매가 시작되며 부산 콘서트는 오는 20일 오후 8시에 예매가 진행된다고 하니 이 내용을 기억하기 위해 캘린더에다가 표시를 해두고 박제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습니다. 특히 티켓 오픈 후 중고거래 사이트와 SNS에 암표에 대한 거래글들이 다수 올라올 것으로 예상된다며 이번 앙코르 콘서트 티켓 오픈을 앞두고 철저하게 암표에 대한 대비책을 세워 많은 팬들에게 피해가 돌아가지 않도록 신경 써달라고 요구를 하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앵콜 콘서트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 소식입니다. 이번 앵콜 콘서트 소식을 접한 팬들은 벌써부터 떨린다며 이번에는 기필코 티켓팅에 성공하리라 다짐을 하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특히 좋으면서도 내 자리가 없을까봐 많이 걱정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며 손이 떨린다면서 댓글을 쓰는 손도 부들거린다고 즐거움 반 걱정 반의 의견을 주었네요. 한편 부산은 가지 않을 테니 고척돔 한 자리만 달라고 기원하는 분도 계셨고, 또 티켓팅 전쟁이 시작되었다며 기쁜데 기쁘지가 않다고 벌써부터 한 걱정을 하고 있네요. 한편 이번 부산 티켓팅과 서울 티켓팅이 같은 날에 했으면 좋겠다는 의견도 주었는데요. 매번 다른 날 하니 똥손들은 티켓팅에 실패하는 것 같다며 제발 티켓팅 확률을 높여달라고 하소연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한편 읍소형 팬들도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한 번도 영님 콘서트에 못 가봤다며 정말 양심상 한 자리만 얻을 수 있게 도와달라는 분도 계셨고, 좋게 말할 때 내 자리 하나 양보하라며 그렇지 않으면 사고 칠 것 같다는 분도 계셨는데요. 이 글을 읽은 팬들은 협박이 무섭다, 야구 배트 내려놓고 이야기를 하자는 농담을 서로 주고받기도 했습니다. 한편 너무나 좋은 소식이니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른다는 분, 그 와중에 영님의 사진이 정말 예쁘게 나왔다며 핑크웅 사진이 인상적이라는 분도 계셨네요. 한편 부산 콘서트는 부울경에 사는 사람들만 도전하자며 서울 수도권은 고척만 티켓팅하라는 협상 카드도 나왔는데요. 부산 지역 팬들은 맞다며 벡스코 인근 30분 거리에 살고 있는데 제발 부산에 오지 말라며 서로서로 오지 말아야 한다는 농담을 하면서 정말 투표할 때 든든했던 동지가 하루아침에 적으로 바뀌었다며 아군과 적군은 티켓 한 장으로 갈리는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서울을 첫 콘서트로 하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을 텐데 라며 걱정하는 팬에게 영님의 콘서트는 지역을 따지지 않고 모두 다 치열해서 상관없다는 의견과 그래도 수도권이 더 경쟁률이 치열했다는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한편 어디를 가나 팬들이 지금 영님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최대치라 어차피 피케팅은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전해주었는데요. 이번 콘서트는 딱 두 군데에서만 진행해서 대기자 수 몇십만 숫자를 구경하다 끝날 것 같다며 심지어 100만을 넘을 것 같다는 불안한 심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었는데요. 솔직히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어서 포기할 것 같다는 분도 계셨네요. 그러면서 티빙에서 이번에도 중계를 해주면 좋겠다며 벌써부터 안방 1열을 예약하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한편 고척돔 4층 좌석 관련 의견도 있었는데요. 고척돔의 4층 좌석이 가족석으로 2인 연석 예매만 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팬들은 다양한 의견을 주었습니다. 혼자서 가야 하는데 무조건 두 개를 예매할 수밖에 없냐는 질문에 일단 티켓팅하고 함께 동행할 사람을 구하면 줄을 선다며 픽업부터 귀가까지 책임질 테니 꼭 자신을 불러달라는 분, 티켓팅에 성공하면 없던 가족이 갑자기 생긴다며 공동 구매하자는 분까지 여러가지 의견들을 댓글로 써주었네요.
한편 욕심을 부리지 않고 처음부터 4층으로 티켓팅 하겠다는 팬들도 있었는데요. 지난번 VIP석에서도 영님 얼굴을 보기 힘들어서 차라리 응원봉 물결을 보고 싶다고 전했고, 4층도 상관없다며 과연 대기 인원을 뚫을 수 있을까가 문제라며 응원봉의 물결만 봐도 좋다고 전하면서 앞좌석이 아니면 모두 비슷할 것 같아 4층을 노리는 팬들이 많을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웰메이드 화보 소식입니다. 웰메이드에서 가을 겨울 시즌을 맞아 영님의 새로운 화보 사진을 공개해 주었는데요. 영님은 검은색 니트를 입고 코트를 입은 채 한 손을 탁자에 기댄 채 살짝 얼굴에 대고 있는 모습의 사진이었습니다. 팬들은 매일매일 리즈 시절을 갱신하고 있다며 너무나 예쁜 미소와 부드러운 얼굴 표정이 환상적이라며 영님 사진만 봐도 따뜻한 느낌이 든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기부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영님 팬클럽 부산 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는 10월 12일 정기봉사를 진행했는데요. 그동안 독거노인들을 위해서 매달 둘째 수요일에 정기적으로 70만원 후원은 물론 도시락 나눔 봉사 등을 진행해 왔는데요. 그 밖에도 김장봉사, 연탄기부 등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다고 전했습니다. 부산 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는 앞으로도 독거노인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후원과 봉사를 하면서 영님의 선한 영향력 실천에 앞장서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영님 부캐 영광극장 영상 총 조회수가 1200만 뷰를 돌파하며 본캐 뺨치는 인기를 폭발시키고 있는데요. 영광극장은 지난해 11월 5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되기 시작하면서 매주 한 편씩 올라왔습니다. 이후 본편 5편과 번외편 1편, 그리고 문명으로의 첫걸음 이걸 어쩌죠와 임영웅 콘서트가 피케팅이라는 소문이 있던 데까지 총 8개의 영상을 올리며 총 조회수 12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영광극장 1부에서는 20살 대학 신입생 임영광으로 분한 영님의 소탈한 자취생의 모습으로 눈길을 사로잡았고, 2부는 학교편으로 영광이가 대학을 둘러보는 모습이 그려졌으며, 3부에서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는 모습이 그려졌고, 4부에서는 영광씨의 싱글벙글 대학생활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되며 번외편격인 영광극장 4.5부까지 이어졌는데요. 21학번 임영광 학생의 인생곡 과제 발표 영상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영광극장 5부에서는 오락밖에 난 몰라라는 제목의 영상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네요. 한편 이번 앵콜 콘서트를 앞두고 영광씨의 콘서트 피케팅 관련 영상이 또다시 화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총 조회수 1200만 뷰를 넘어 2000만 뷰까지 꾸준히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뉴스는 영웅님 영국 관련 소식입니다. 인스타그램 영웅님 해시태그 인기 게시물에 아주 특별한 사진이 올라왔는데요. 영웅님이 영국에서 여행을 하는 사진이었죠. 얼굴을 가린 남성분과 함께 촬영한 사진이었는데 정말 영웅님의 스타일이 멋졌습니다. 검은색 가죽 자켓과 얼룩무늬 셔츠, 그리고 검은색 바지에 캐주얼 슈즈를 신은 모습이었는데요. 그야말로 놀라운 피지컬 비율을 보여주며 최고의 스타일을 보여주었죠. 특히 머리는 뽀글머리라 최근 촬영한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주변 배경에 있는 사람들이 반팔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보니 아주 최근의 상황은 아니고 몇 주 정도의 전 상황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실제로 영웅님이 수상한 서울 드라마 어워즈 당시 영웅님이 해외 출장으로 직접 시상식에 참여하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전했는데 아마도 드라마 어워즈 이전 영웅님이 해외에 있을 때 촬영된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한편 영웅님 뒤편의 건물들을 보면 흰색의 아주 유명한 건물이 보였는데요. 맨체스터 시티 샘블즈 광장에 있는 웰링턴 여관과 싱클레어 오이스터 바입니다. 이곳은 영국 축구 팬들의 성지와도 같은 곳인데요. 박지성 선수가 뛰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팀과 영웅님이 좋아하는 홀랜드 선수가 소속된 맨체스터 시티라는 두 개의 축구 구단이 있는 도시로 축구 경기가 있는 날이면 이 광장은 축제 현장으로 바뀌는 곳이죠. 특히 맥주 한잔하면서 자신이 좋아하는 축구팀을 응원하는 문화가 있는 곳인데요. 축구를 좋아하는 영웅님이 이곳 맨체스터 시티 팀의 경기를 보기 위해 방문을 했고 이곳 샘블즈 광장을 방문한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영국을 여행했던 팬들의 영웅님 목격담을 확인해보면 맨체스터 시티의 축구장을 방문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졌는데 이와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 상황이 맞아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었네요. 한편 또 다른 목격담에는 영웅님이 여러 명의 스태프들과 다양한 촬영을 하고 있었다는 의견도 있었는데 과연 영웅님은 영국에서 어떠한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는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지난번 유명 스튜디오에서의 촬영 모습도 그렇고 정말 앞으로의 일정이 기대되고 궁금해지는데요. 멋진 영웅님이 국내 그리고 해외 가릴 것 없이 놀라운 행보를 보여주고 있으니 이번 영국 출장을 통해서 최고의 모습으로 팬들과 다시 만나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